자, 이번 주에는 요거 이십육, 이십칠, 이십구까지 요 세 문제만 더 하고 너건 요거 봐오면 돼. 자, 갑니다. 자, 몇 가지 요소들이 카멜레온의 색깔 변화에 기여합니다. 했어. 자, 얘 기여하다니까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to가 앉는 거 중요하죠. 자, 그 카멜레온은 be equipped with, 장착하다지. 몇 가지 세포층입니다. 네, 세포층이 어디냐? 자, 카멜레온의 transparent 하니까 이게 투명한 피부 beneath 아래에 세포층 층이 층을 가지고 있어. 얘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 층은 바로 카멜레온의 능력의 원천입니다. 어떤 능력이냐? 어, 색깔을 바꿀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 그 층 몇몇은 나왔지. 그래서 while others 나왔습니다. 반면에 소리야. 자, 이 몇몇 층은 pigment, 색소죠. 색소를 포함하는 반면 다른 층들은 단순히 빛을 반사시킵니다. 그래서 뭐하기 위해서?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 대개 색깔 변화라는 것은 이십 초 후에 일어난답니다. 원래 이거 in A 하려면 within 써야 돼. 알겠나? 그 시간 나왔으니까 이십 초 후입니다. 그렇게 알고 있어. 자, 어, 카멜레온은 대부분 어, 바꿀 것입니다. 세 색깔 내에서 했습니다. 즉이죠. Green, brown and gray. 자, 요 색깔 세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S가 없는 거야. 이게 뭐냐? 그들의 서식지의 배경 색깔과 일치하는 녹색, 그 다음 갈색, 회색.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that 사실 믿습니다. 뭘? 카멜레온은 색깔을 바꿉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환경과 매치시키기 위해서. 자, 얘가 주제문이죠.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현실에서 빛, 온도, 그리고 감정적인 상태, 요 세 가지가 주로 bring about, 야기시킵니다. 뭘 야기시켜? 카멜레온의 색깔에서의 변화를. 요 세 개입니다. 뭐 이야기 다 해놓고 마지막에 이지랄하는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자, 그 다음 이십칠입니다. 에어로젤 나왔습니다. 얘들아, 이게 에어에서 나왔는 형용사형이 aero 열었습니다. 이렇게. 자, 에어로젤은 자, 존재한다고 알려진 가장 가볍고 and죠. 낮은 밀도의 고체입니다. 했어.
그 다음 resemble 나왔습니다. 닮다죠. 자, 얘는 타동사 맞습니다. 그런데 타동사인데도 중요한, 불구하고 중요한 게 뭐냐? 수동태를 쓰지 못합니다. 자, 이 물질은 닮았습니다. 뭘 닮았냐? 스타이로폼 나죠. 이게 스티로폼입니다. 자, 이것이 어, 하얀색이라기보다 오히려 투명한 blue, 어, 푸른 색깔임에도 불구하고 스티로폼을 닮았습니다. 자, 그 다음 be made up of입니다. 합쳐서 구성하다죠. 대부분 공기로 구성되어 있는, 어, 되어 있는 에어로젤은 견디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뭘 경력이니, 뭐, 어, 뭐 어떤 능력이냐. 자, 응용된 힘이야. 그래서 가해진 힘을 applied force랍니다. 얘나, 어, 근데 up to까지입니다. 그 자신의 무게의 때문에 여기 of가 붙어서 사천 배를 견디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then 뭐 그때 이러지만 이제 놀랍지 않게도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 One of죠. 자, 에어로젤의 주요 사용, 사용법 중 하나는 바로 로서이다. lightweight지. 어, 이게 가벼운 무게니까 경량이죠. 경량급의 어, 건축 소재. 자, 그 다음 요소 들어갑니다. 에어로젤의 발견 이후로 그때부터 쭉이죠. 그러면 얘 since가 전치사랑 갈 수 있습니다. 뒤에 명사 났으니까 그러면 뒤에 뭐라 해야 된다? 이렇게 현재 완료 나와야 됩니다. 많은 목적으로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다? 그러니까 여기 목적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요 괄호 치면 보입니다. As paint additive, 페인트 첨가물로. additive가 명사인 거 알겠죠? 그리고 주로 thermal insulation에서 therm이 T H E R M 나오면 이게 뭐라고? 어, 열 소리입니다. 어, 그래서 열의 insulation 차단이니까 합쳐서 단열재죠. 단열재. 이 두 개. 자, 그리고 요게 사용된 거 하나, 또 also 지금 사용되어집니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죠. 어, 우주 산업입니다. 어디에서? 어, 온도, 그 뒤에 resistant가 나오면은, 예를 들면 뒤쪽에 나오잖아. water resistant. 합치면 이게 물이죠. 방어, 막습니다. 그래서 방수입니다. 같은 말이 waterproof 쓰는 거야. 얘나, 그만 온도를 견뎌내는 창문입니다.
이해, 이해되지? 그러니까 그 우주는 춥잖아, 그지? 그리고 또 안전 장비에서 충격을 흡수하는 소재로서 이렇게 사용되어집니다. 자, 그러나 이제 단점이 나오는 거야. 자, 뭐냐? It can be widely used. 어, 에어로젤이 널리 사용되어질 수 있기 이전에 뭘? 생산 비용에서의 절감이 요청되어집니다. 개비싸다 소리죠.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한다 했어, 쌤이. 자, 러시아 전문가에 따르면 stray dogs입니다. 합쳐서 떠돌이 개입니다. 자, 모스코나죠. 이게 모스크바입니다. 어, 모스크바의 떠돌이 개들은 훨씬 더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 떠돌이 개들은 보여줍니다. 놀라운 기술을. 어떤 기술이냐? Such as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들의 stop이죠. 이게 뒤쪽에 보면 딱 보입니다. 하면서죠. while ing니까 지하철을 타는 동안에 타면서 그러면 stop이 정거장이 되는 거죠. 그들의 정거장을 알아차릴 수 있는 능력과 같은 놀라운 기술을 보여줍니다. 자, 이 개들은 실제로 from 나서 A to B입니다. 됐니? A에서 B까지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살고 있는 지하철, 그래서 요 뒤에 어 뒤에 완전한 문장이죠. 그들이 살고 있는 suburb, 지하철이란다. 교외죠. 교외에서 city center, 그 시, 그 도시 중심부로 통근합니다. 했어. 자, city center가 어떤 곳이냐? 음식이 있어. 어떤 음식이냐? Scavenge 났습니다. 이게 뒤지다 소리입니다. 쓰레기 같은 거. 뒤, 뒤지는, 뒤질 많은 음식이 있는 city center로 통근합니다. 골 때리네. 자, 그 개는 이미 충분히 압니다. 무엇을? 어, 그, the first car이고 the last car입니다. 이렇게 보면 알겠나? 이 car가 차가 아니고 우리 지하철이 이렇게 있잖아. 이해니? 이게 첫, 첫 칸, 마지막 칸, 이거를 first car이라고 last car이랍니다. 아, 지하철, 어? 첫째 칸, 또 지하철 마지막 칸에 탈, 타기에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차, 이게 어떤 것이냐. 그래서 이게 are이 받는 거야. 이 두 차가, 얘니 두 차가 어떠냐? 되게 복잡하지 않은. 자, 갑시다. Once 났으니까 if입니다. 일, 예, 만약 그들이, 그들이 누구냐? Stray dogs죠. 어, 저기 시내에 도착한다면 그들은 좀 더 때문에 명사 왔습니다. 형용사 부사순이죠. 어, 인상적으로 똑똑한 행동들을 보여줍니다.
자, creep on, 어, creep up on입니다. 합쳐서 살금살금 다가가답니다. 그 개들은 사람한테 다가갑니다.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 음식을 갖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creep on 하고 나서 갑자기 짖습니다. 컴마 ing죠. 어, 분사구문입니다. 그들의 그들이 개저 개의 victim, 희생자를 놀래키면서 그리고 cause 목적 to동사원형이죠. 땅에 그 음식을 떨어뜨리게 유발하면서. <clears throat> 요 and는 ing, ing입니다. 그리고 그 음식은 snatch up, 낚아채어집니다. 누구에서? 그 개에 의해서. 자, not only가 문장 제일 앞에 왔습니다. 뭐? 도치가 일어난다죠. 어, 자, 그래서 원래 문장은 this behavior is not only intelligent. 이 문장에서 근데 얘가 앞으로 나갔으니까 is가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not only is this behavior intelligent, 이 행동이 똑똑할 뿐만 아니라 이 행동은 어, 대단한 intuition, 직관이죠. 직관력을 보여줍니다. 어, 직관력이야. 자, 왜냐하면 그 개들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얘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이게 의문사이자 주어, 동사, 간접 의문입니다. 누가 startle입니다. Startle이야. 놀라다지. 놀라게 하다지. 누가 놀랄지. 그래서 be startled라는 거야. 사람이라서 놀랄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저 뭐냐? 그들의 간식을 떨어뜨리기에 충분히 놀랄지를 어, 누가 놀랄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대단한 직관력을 보여줍니다. 여기까지. 이거 안 꺼지노? 꺼지라. 야, 야, 움직이지 마. 어.